제라드 4카 도전?
제라드.
제라드 어때?
제라드 5카 도전?
5카는 확률이 너무 낮아서. 이거 제라드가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제라드가 보자. 얼마 뻥튀기 되자. 4조 뻥튀기가 돼.
터지면 돈이에요.
4조 뻥튀기면 이거 제라드 먹을 만한데. 제라드랑 램파드 한 방씩 가죠? 일단.
하, 날리면 너무 아까운데?
야, 두 개 중 하나는 붙겠죠? 제라드에서 램제 하나씩 하고 또 FBJ 지단도 한 명 갈까요? 비에이라 이거 4카 팔릴 것 같나? 한 박아버릴래?
아니.
우리가 붙여서. 뻥튀기 좋다. 아, 근데 재료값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만 사고 일단 해보고. 아니 돈
아니지, 그냥 빼버리면 재료값이 생겨요.
다 날리면 어떡해요.
아니, 붙이면 돼. 아니, 이 새끼 왜 이리 겁이 많지, 형들?
갑시다 제발 좀.
이거 붙겠죠, 이 정도면?
1칸대 붙죠 이.
일단은 4카가 전부 다 붙는 건 솔직히 기대 안 해. 이 중에 3개만 4카가 되라. 일단은 가봅시다. 재물부터 뭐 야무지게 몇 장만 그냥 간단하게 받치고 가죠. 와, 이거 500억 됐네. 옛날에 200억이었는데 유벤투스 꿀매물 없나? 아니, 왜 이리 비싸지? 이걸 갈까요?
그러던가.
일단 500억을 투자하자. 지금 몇 조짜리 강화가 하는데 500억이 아깝다고 지금 좀 웃겼네.
2칸대 근데 아직 램파드는?
카세레스 딱 두 개만 받치고 갈게요.
램파드는 2카라니까 아직.
다 이카잖아. 이제 3카 가야 됩니다.
삼각하는 것도 재물을 바친다.
예. 강화부스트 적용 안 되지. 그렇지.
추억의 매물이다.
다른 시즌은 저희가 잘 안 하는 게 어차피 그거 했다가 붙으면 그냥 쓰면 되니까, 이것도 막말로 국화 붙으면 유벤투스 후보로 쓰면 돼서 저희는 실제 사용 매물만 웬만하면 재물 갑니다.
굿!
뭐야? 자, 이제 카세레스 형님 하나만 더 터트리고 FBJ 한번 눌러주시죠.
하나, 둘, 셋. 까비. 아니면 램파드 다른 시즌으로 재물 가는 건 어떠냐?
자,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 실사용만 한다 우리는? 오케이, 싼 거 구해라.
몇 장이 필요한 거지? 한 명당 5장이잖아. 한 명당 5장. 그럼 15장을 사면 되네요. 5카가 제일 싼 거 같죠? 다 똑같네요.
그렇네요.
그냥 다 1500억이야. 좀 사네. 일단 3개,
와, 이게 꿀단지였네.
4개, 7개 일단 사고
저게 꿀단지였구만.
5개 더 사면 이제 3카로 가는 길입니다. 3개 중에 몇 개 붙을지 궁금한데, 자, 일단 첫 번째 램파드부터. 자, 일단 램파드 모먼트 3카 도전. 이거 솔직히 3카인데 이 정도 칸수 채웠으면 난 붙어야 된다 생각해.
그렇습니다. 거의 80억 가까이.
일단은 첫 번째 램파드부터. 제발 일단 첫 트부터 터지면 좀 성나간다. 빡!
오케이.
가볍다.
파박.
너무 쉽네요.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 제라드.
와, 제라드가 근데 2칸대 더 비싸네.
자, 비에이라부터 연속으로 부풀 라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빠르게 가, 빠르게 가.
Good and good.
왜냐면 이건 붙거든.
Good and good.
난 전혀 쫄리지가 않아. 자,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가면 터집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재물을 하나 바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리네요.
여기서 재물 하나 딱 바치고 가면 되는데, 여기서 저는 좀 큰 걸 바치려고 합니다. 오늘 이 친구도 가야겠다. 나 열받았다. 신두형 시카 도전 간다. 시박. 일단은 신두형 8카마 하나 지금은 터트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붙으면 세계 최초다. 재물입니다. 이거 터트리고 이제 제라드 형님을. 오케이, 잘 터졌다. 제라드는 확률 조금 더 높여서 그냥 맥긴을 넣을게요. 맥긴을 넣을게. 이건 맥긴을 넣는 판단. 제발! 제라드까지 붙으면 일단 엄청난 해피엔딩. 이런 식으로 재물을 아끼지 마세요.
와.
예. 자, 일단 재료값은 다 똑같으니까 이거 잠깐 재료값 한번 계산해보고 살게요. 이거 0, 일단 이거 하나 넣고 훅한 거 안 채워? 굳이 안 채워도 되잖아. 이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CC도 나오면 개 레전드 역대급이에요. 제가 그러면 진짜
폭발하는 거죠. 일단 빨리빨리 합시다.
자, 일단 스투라로 이 친구 3번 터뜨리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도 솔직히 뭐 붙으면 유배는 쓰면 좋기 때문에 한때 유배 차돌이라고 불렸어요.
뭐요?
자, 가봅시다. 스투라로.
터졌네요, 일단.
오케이. 4카가 지금 우리가 딱 도전을 가는데 4복이 됐다. 여기서 저는 램반장님부터 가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아니다. 비에이라부터 간다. 제일 비싼. 지금 이 친구가 삘이 와버렸어.
제라드가 제일 비싼 거 아니야? 이제
왜냐면 이번 건 무조건 붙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눌렀습니다. 제발. 일단 붙자. 비에이라야 형님아. 이거 무조건 붙을 것 같았어. 자, 일단은 벌써 한 3, 4조를 이득을 봤어요. 그 다음 형님은 램파드. 이거는 약간 터져도 된단 마인드.
하하.
어?
램반장.
램반장 제발. 램반장까지 딱 붙어줘 제발. 내가 잘못했어. 램반장.
아.
이렇게 강화를 좀 깔끔하게. 왜냐하면 솔직히 독립시행이라 의미가 없긴 한데 타이밍 싸움이야. 붙을 놈을 붙이는 게 좋아요.
예.
여기서 이제
호날두 터뜨립시다.
신두형을 깨버려. 솔직히 말하면 이거 붙으면 난 다른 거 붙는 것보다 더 좋을 것 같아. 진짜로. 영광스러운 신두형의 재료가 되어라.
Muchas gracias, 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이거를 부금으로 깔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uchas gracias, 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이거 좀 웃기네요.
이거를 제발 신두형.
Muchas gracias, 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신두형과 함께라면 레전드를 쓸 수 있다.
Muchas gracias, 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제발 빨리 좀 해라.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건 FBJC 한번 양보할게요.
Muchas gracias, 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왜냐면 어차피 터질 거라서 제가 모먼트를 그냥
Vosotros.
제발 제발.
Muchas gracias, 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메인 전쟁이 하나 남았다. 스티븐 제라드. 이거까지 붙으면 사실상 오늘 졸업이다. 사실상 끝이 나버린다. 강화장사의 신으로 등극할 수 있는 기회인데 FBJ에게 한번 영광을 드릴까요? 아니면 제가 마무리 지을까요?
마무리 지으시죠.
저는 이거 누르고 나서 나갈 테니까 결과 보시고 창은 내려두세요.
예.
FBJC 반응을 그냥 볼게요.
오케이. 자, 들어오세요.
만약 터졌으면 당신을 처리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이 가면을 벗어도 될 정도입니까?
들어오세요.
채팅창 한번 보겠습니다. 어? 붙었다는 말이 많은데 터졌습니까?
솔직히 말할까? 예. 근데 너무 심했어 이게. 너무 잘 붙긴 했다 우리 솔직히. 하나 터져도 이득 아니야? 됐네.
아이, 신두형 때문에 돈 날린 건데. 아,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연기 씨.
아, 나 터진 줄 알았네. 아, 씨발로마.
<laughs> 연기요 이 자식아.
나 속았네. 아이, 연기 왜 이리자. 아, 지금 새벽이라서 소리를 못 질렀는데. 야, 이러고 오늘 12득 봐버렸는데?
그렇습니다.
신두형 터트린 판단이 맞았죠?
그렇습니다. 이 정도로 연기면 나쁘지 않았다.
아, 다 봐. 그냥 안 팔리면 손해야. 지금 강화데이라서 지금 다 갈 거야, 솔직히.